이미 너무 많았는데 그 전에도 여기까지만 봅시다.
아, 예, 선생님. 선생님, 그러면, 야, 좋았어요.
괜찮아. 아, 근데 사실 top 디테일?
네, 선생님, 이거 top 디테일만 좀 봐주세요. 예, 그거, 왜 라인 좀 망했는지, 그 전수찬 때.
오케이, 한번 보자. 아씨 이거.
예, 이거 한번 봐주세요. 예, 아, 이거 요거, 아, 짧게, 그거 짧게만 봐주세요.
좀 짧게 짧게.
짧게만, 짧게만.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예. top에 보면서, 예, 짧게만 한번.
근데 내 top 피드백은 좀 매운데? 나 top은 내가 top은 좀 그게.
아, 그냥, 아, 진짜, 아, 편하게 한 번만. 네, 초반만 봐주세요, 초반만. 아, 진짜 몇 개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세게 해주세요, 세게.
아, 이렇게 한번 볼게요.
네, 예, 예.
아, abuser가 한 명 더 있다. 아니, abuser급이긴 하네.
선생님, 근데 top을 제일 피드백 빡세게 하는 스타일이세요?
네네.
왜냐면 원래 top laner라서? 아니, 근데 골고루 하시는 스타일이세요?
장난이고요. 사실 전라인 다 동일하긴 해요.
아, 저는, 아, 예.
근데 이제 제가 또 top 출신이니까 top 부심이 있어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아, 일단 그냥 피드백이 아니라 한번 그냥 쭉 볼게요. 제 top.
네네네네네네. 얘는 농소도 3포, 저기는 부패 물약입니다.
확인했구나. 봅시다. 시작해.
네, 선생님. 아, 선생님, 왜요, 선생님?
잠깐만.
<laughs> 왜요, 선생님? 아, 예?
아, 근데 롤을 진짜 못한다.
아, 왜? 아, 선생님, 네.
아, 이게 아니라, 이게, 저 킹게는 성훈이 전화, 킹게한테 이거 보여주고 싶다.
네, 선생님. 예, 예. 아, 킹이한테, 예. 킹이한테 이거, 이 점만 딱 보여주면 뭐라고 하나요? 여기까지 보여주면?
아니, 잠깐, 일단, 아니, 잠깐만요.
예, 예. 네.
아니,
왜요, 선생님? 선생님, 설명 좀 해주세요, 설명 좀, 선생님. 설명 좀 해주세요, 선생님.
이거, 그러니까 이제 막타를 먹으면서 이쪽 부시로 올라가서 이쪽 부시까지 넘어가면서 압박을 넣는 스탠스를 보여주기를 원했어요, 저는.
예. 원래 제이스 말파 구도가 그런 식인가요?
일단 제이스는 이게 사람들이 의외로 모르는 건데 제이스의 비밀이 있음 사실.
네. 헉?
제이스는 뭐냐면 이게 조금 어려운데 보통 근거리 상대로 뽑게 될 경우가 많잖아.
어. 네.
라인을 먹고 있는 근거리를 혼내주는 느낌으로 그정 제이스도 약간 후반챔이라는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CS를 잘 챙겨야 돼. 일단 CS 견제 욕심을 약간 견제를 너무 하려다 꼬이고 망할 때가 있거든요.
어.
Q를 찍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 세 개를 먹기가 힘들거든요. Q 맞아도 돼요.
네. 네.
그래서 이거 툭 툭 치면서 들어가서, 근데 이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Q 각도 없고 평타에 그냥 이렇게 해서 질질 끌리면서 가는데, 이러면 자기도 CS 다 뜨고 원거리 미니언한테 다 두들겨 맞아가지고 이미 제이스 이미 기분이 별로 좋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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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교 자체가 일단 완전 무지성이네요, 그냥.
그렇죠.
아, 원거리 평타 쓴 것도 아니고.
아, 그 사실 아무 생각, 아, 이거 이 사람 몇 점이에요?
누구요?
이 사람 몇 점이에요, 점수?
이 사람 200점이요.
그럼 사실 이 10명 중에 얘가 롤을 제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
네. 왜요?
롤을 진짜 엄청 못하는데 200점인 거니까. 그러면 대체
다른 부분이 엄청 발달한 거네요?
그러니까 알 수 없는 무언가를 얼마나 잘했길래 이 소프트웨어로 200점까지 올려놓은 거야.
아,
아, 그러니까 그래도 이쁘시 뭐 어쨌든
네, 선생님. 네.
아, 제이스를 어떻게 견제를 이렇게 못하지? CS 한 개 먹었네?
진짜 지옥이다.
아, 네네네.
아 진짜 저 진짜 안 봤거든요? 딱 평타 치고 Q로 바꿔서 뛰어오르는 순간 제가 멈췄잖아요.
네네네.
깨진 유리잔 파편이 미리 보여.
네.
아직 유리잔이 안 깨졌는데 벌써 그게 보여.
아, 네네네네. 아, 예.
아 진짜 이건 이렇게 시작하면 킹겐도 못해.
아이고. 아이고. 네.
킹겐한테 금방 이렇게 평타 치고 망치 Q를 Q 돌리면서 시작하라고 하면 킹겐도 똑같이 망해요.
예.
여기서 잘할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아.
일단 볼게요.
프로 중에 이렇게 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아 프로 마스터 이상은 없어.
마스터 이상은?
아 있을 수도 있겠죠.
네네네네네.
이 사람이 산 증인이니까.
네. 네네네네.
일단 봅시다. 아니 뭐 견제값이 안 나오잖아. 이런 거 뭐 평타로 이렇게 먹고 있잖아.
아, 너무 답답해요, 선생님.
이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설명의 한계가 있어서 이거는 그냥 보면 아 이런 그림이구나 원래.
네. 네네네.
그러니까 원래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구나 제이스 말파가.
아, 네. 아.
그거를 그냥 보는 게 더 설명이 쉬워서. 아 이게 뭐야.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자, 이거 아니 저봐.
아이고.
여러분 내가 바보네.
왜요, 왜요?
이거 그거네. 아 내가 속았네.
왜요, 왜요?
수찬이 이 자식 그 일부러.
아, 일부러 지게 한 거예요?
아 그쵸. 제이스의 비밀 두 번째.
뭐요?
지금 여기 쉴드 있는 말파, 이거 그냥 맞췄다고 칠게요.
네.
맞췄어도 <laughs> 쓰면 안 되는 Q임.
아, 이게요? 아, 왜요? 왜요?
부패 물약도 아니고 mana도 없고, 그러니까 평타로 라인을 관리하면서 들어가면서 누적을 시키다가 이제 회복이 안 되게끔 스킬을 박아 놓아야 되는, 아 그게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여기서 Q, 그리고 그거 아세요? 일반 Q랑 강화 Q랑 아직 그 큰 차이가 없어요 사실.
네.
그래서 E를 데미지 강화로 지금 쓰면 안 돼요. 심지어 그러니까 이거 맞췄다고 칠게요. 맞췄어도 어두임. 그러니까 이 Q를 쓴 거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맞춘 거 못 맞춘 걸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쓰는 타이밍 자체가 이게
아 그쵸. 못 맞춘 거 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막 이거 못 맞췄다고 못 맞췄네 이게 아니라 이게 이때 왜 이렇게 걔 발려 있었는지 이게 야 이게 안 이게 이정 잘한 거네 사실.
이제 이게 막 파헤쳐 보니까 나오는 거네요. 네?
저렇게 조져놓은 거 치고 잘한 거네.
아, 저렇게 교수가 지금 1레벨.
이게 말이 안 되네 진짜.
와. 그러면은 지는 지자 이때
아 제이스를 안 해본 거 아님 사실? 그거 있어요. 포.
여기 보고 여기.
그러니까 제이스 한 사람 원래 한 사람이에요? 아이디 뭐예요?
가혹한 현실.
가혹한 씨. 많이 했네 제이스?
네.
진짜 못한다. 아 근데 아, 여러분 그냥 보세요, 님들. 예. 아니 스킬 샷은 둘째 치고 못 맞출 수 있어요. 근데 그 못 맞췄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포션.
네네.
와 진짜 말파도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저 이제 말파 기분이 궁금해 지금. 이게 이렇게 말파도 아마 아니, 말파도 근데 태어나서 처음일 거예요.
아이고, 네. 아, 태어나서 이런 제이스는?
그러니까 말파로 제이스를 받으면서 이런 느낌으로 라인전을 해본 게 뭐 심지어 이거 막타 먹어야 되는 타이밍 때 또 견제했어.
네.
그러니까 기대감을 못을, 그러니까 전부 다 기대감을 최악으로 떨어뜨려. 그러니까 난 반드시 이 판을 티 안 나게 지겠다.
그 심지어 이 QE가 이거 마나, 난 마나를 이거 그냥 무조건 여기 걸쳐주고 리신 오면 이제 이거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게 정맥값이 어떻게 되냐면 리신이 오면 언제든지 죽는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그 중멜라 알죠?
아.
아, 이건 죽어도 밀어야 되는 라인이야.
예. 네.
사실 중멜라 형성을 자기가 해버리면 안 되죠.
네. 자기가 한 건.
이게 팀을 위해 개처럼 일하다가 어쩌다 보니 중멜라가 형성된 게 아니라 그냥 이거는 일단 볼게요.
아. 예. 네.
와, 이것도 놓쳤어. 이거 말이 돼? 와, 씨, 근데 진짜 기분 나쁘다. 말파가 CS를 저렇게 다 먹고 있네. <laughs> 말파 CS가 10개예요, 여러분. <laughs> 이 CS가 더 많이 남아있는데.
아, 원래 절대 안 돼요, 제이스로?
절대 안 돼. 아, 그러니까 10개일 수는 있어.
선생님, 저랑 제 말파로 좀 이따 제이스 한번 해보시죠.
아, 그러니까 말파가 10개고 제이스가 11개면은 그러니까 문제가 말파 CS를 더 먹을 게 많이 남아있고 10개잖아요.
예. 예.
근데 포션은 얘가 더 많이 한 개 똑같이 털렸고, 근데 피 컨디션이 이렇고 mana가 벌써 이만큼 쓰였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나올 수가 없어.
얘 이제 갱킹 위협 계속 느끼는 거네요, 그럼 제이스는 지금 여기서. 와, 라인 망했는데요?
이름 판정패다.
아, 이게 끝이, 이제 top은 끝! 여기서 끝난 거예요?
아니, 끝난 건 아닌데 제이스를 잡았는데 말파가 이거 개망했죠.
네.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나쁘죠. 그러니까 망한 건 아닌데 그냥 워낙 우위니까 제이스가 챔피언이 이 웨이브가 올 때까지 못 봐갖고 제이스는 사이푸시로 하고 지금 와드 외부 활동을 하고 와야 되는데 그동안
네. 네. 아, 예, 예. 여기 다 타는 거네요, 이러면.
그러니까 완전 top 실력이 압도적으로 이걸 다이브하자고 한 거고 또 진짜 이렇게 라인전하고 다이브를 하자. 지금 여기서 다이브 하자고 한 거죠. 그냥 진짜 이건 무지성. 그러니까 제가 해조도 잘하는 사람이 한다고 했잖아요.
네.
이거는 그 못하는 해조임.
네네네네네네네네.
그냥 무지성 해조네. 그냥 줌바트 뭔가 해조. 와, 라인전 이렇게 해놓고 이걸 해조 한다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 근데 말파도 억울하다.
네, 왜요?
근데 말파도 뭔가 못했나 보다. 왜냐면 그래도 이게 텔이 빠지네.
네.
이게 텔도 안 빠져 할 것 같은데 원래 이 정도로 말파가 불리한가? 아, 근데 진짜 말파 입장에서도 기분 나쁘다.
와.
그러니까 이런 이게 텔이 빠져야 된다니?
아. 와, 진짜.
근데 어쨌든
아. 여기까지만 봐도 사실 top은 이제 다 본 거네요. 그냥 거의 뭐. 아.
뒤도 아마 어메이징 할 거예요. 그 아까도 그 보니까 그 전령 그 8분 때 전령 때 보니까
네, 아, 그때도 한번 디테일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
아니, 이 8분 때 전령도 보니까 컨디션이 말이 안 되던데.
네.
어쨌든 땄잖아요, 말파를.
네.
다음 판 합시다.
와, 이래놓고 지 못한 거 말 안 하고 내 얘기만 한 거네?
오케이 여기까지.
아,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야.
예상했습니다. 그래도 좀 도움이 좀 됐나요?
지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럼 지도 초반에 라인전이 망했다는 걸 지도 아는 거죠, 얘는.
설마 모르겠어요. 당연히 그냥 개발렸거나 일부러 살짝 이렇게 그렇게 좀 재미했거나.
아, 예. 아. 와, 레알 소름 돋네. 소름 돋아.
내가 상대해줄게 이 새끼야. 디코 들어와봐 니. 아 들어와봐 이 새끼야. 야 범인 맞냐? 야 범인 니 어제 왜 입구 다 쳐하고 있었냐? 당신 라인전 보고 지금 씨맥 감독님이 놀라 자빠졌어요. 야, 놀라 자빠졌어. 당신 라인전 holy shit이에요. Holy shit. 제이스로 말파를 아예 상대를 못한대요 당신. 어제 근데 그거 아셨나요? 1레벨 당신 그렇게 원래 맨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이스로?
내가 한번 그렇게 해봤어요.
거짓말하지 마시고 원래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잘 안 됐어요, 어제 그냥 좀.
근데 안 됐는데 입구 다 쳐하고 나 정치당할 때 왜 니 아가리 닥치고 있었어요?
나 근데 롤도 안 해서 200점이던데.
알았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닥치시고 들어와 보세요. 말파 어떻게 뚫는지 한번 볼게요 당신. 어이구 무지성. 아이고 무지성. 아이고 무지성. 아이고 이게 똑같이 자시네. 아이고 아이고 무지성씨. 아이고 미니언 다 맞으신. 아이고 아이고 미니언 다 맞으신. 아이고 미니언 다 맞으시네. 네?
나가라.
네.
병신이구나.
역시 이상호.